사랑의 묘약. 그는 끝없는 고뇌에 시달렸다. 여인과 함께 있어도 결코 행복할 수 없었으니 의심의 망령이 끊임없이 그를 괴롭혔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보다 앞서 이 여인을 사랑했던 남자들, 그리고 자신 이후에 그녀를 사랑하게 될 남자들에 대해 항상 생각해야만 했다. 그리고 그를 고통스럽게 만든 것은 저 거대하고 영원한 거짓말이었다. 모든 것이 꿈처럼 사라져버렸다고, 오직 당신의 품 안에서만 삶과 사랑이 무엇인지 처음으로 깨달았다고 말하는 결코 빠지지 않는 그 뻔한 거짓말들 말이다. 여인들은 위선으로 가득 찬 과거를 그에게 늘어놓았다. 아, 그들은 그 누구도 알지 못했으며 속았을 뿐이고 스스로를 기만했을 뿐이며 오직 그만을 찾아 헤매다 마침내 그를 발견하여 말할 수 없이 행복하다고 속삭였다. 그러나 그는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없었다. 자기보다 먼저 그녀를 숭배했던 남자가 누구인지, 자기보다 먼저 탐닉했던 남자가 누구인지를 반드시 알아야만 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늘 한결같았고 그는 그 대답에 몸서리쳤다. 전부 잊어버렸어요. 그가 영혼 깊은 곳에서 느꼈던 것은 명확했다. 그녀들이 그렇게 말하는 동안에도 그의 기억 속에서처럼 그녀들의 기억 속에서도 과거의 잔상들이 스쳐 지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확신을 원했다. 그리하여 그는 지상의 신동이라 불리는 시인들을 위해 여전히 환상적인 꽃들이 피어나며 그 비밀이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오래된 신비의 땅, 동방으로 떠났다. 길고 긴 여정 끝에 그는 마침내 그 꽃을 발견했고 그 즙으로 찬란한 묘약을 제조해냈다. 거기에는 경이로우면서도 잔인한 힘이 깃들어 있었다. 그 약 한 방울이 여인의 입술에 닿기만 하면 그녀는 영혼 속에 떠오르는 심상을 그대로 말해야만 했다. 그는 얼마나 환희에 찬 채 귀향했던가. 이제 의심과 불행의 종지부를 찍을 때가 온 것이다. 그는 연인에게 달려갔다. 그녀가 입술에 가져다 대는 첫 번째 와인잔에 묘약 한 방울을 섞었다. 그러자 그녀는 꿈결에 빠진 듯 멍하고 커다란 눈으로 허공을 응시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무엇이 기억나지?
그녀가 대답했다. 당신을 알기 전 나에게 입맞추던 키 큰 금발 사내가 생각나요. 그는 전율하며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그녀를 떠났다. 다음에 만난 여인에게도 그는 배반의 묘약을 술잔에 따랐지만 감히 묻지는 못했다. 두 사람은 함께 앉아 있었다. 그는 그녀가 앞서 보았던 여인처럼 미소 짓는 것을 보았으나 묻지 않았다. 그저 행복해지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축복받은 시간이 기다리는 어스름한 방으로 그녀와 함께 발을 들여놓자 공원의 나무들이 인사를 건네고 봄바람이 불어오자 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물었다. 무엇을 생각하고 있소? 그녀는 갈망 어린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아, 지난 봄 이맘때처럼 공원의 나무 아래서 내가 오기를 기다리던 그 가수를 생각해요. 그를 품에 안고 입맞추려던 그 순간을요. 그는 다시금 몸을 떨며 그녀를 떠났다. 그는 묘약을 저주했다. 차라리 모든 의심을 품고 살던 때가 지금보다 1000배는 더 행복했을 것이라고 느껴졌다. 몇 번이고 약병을 깨뜨리려 했지만 그 충동을 물리치자마자 그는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하게 그 즙을 간직했다. 그 후 한동안 그는 약을 쓰지 않았다. 그는 자신을 신처럼 우러러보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여인과 함께 지냈다. 그는 자신이 그녀의 마음을 지배한 이후로 그곳에서 모든 과거가 씻겨나가는 것을 보았다. 의외의 안도감이 그에게 찾아들었고 마침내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이제야말로 내 행운을 시험해봐도 좋으리라. 두 사람은 베네치아의 해변에 머물고 있었다. 곤돌라 여행을 마치고 막 돌아온 참이었다. 푸른 달빛이 침대 위로 스며들었고 그들은 늘 해왔던 감미로운 말들을 속삭였다. 발코니 탁자 위에는 식사의 흔적이 남아 있었고 그녀가 미처 알지 못한 채 그가 섞어둔 묘약 한 방울을 들이켰던 잔도 놓여 있었다. 그는 미소 지으며 승리를 확신한 듯 물었다. 누구를 생각하오? 그녀는 눈에 촉촉한 광채를 띤 채 대답했다. 우리를 집까지 데려다 주던 검은 눈동자의 곤돌라 뱃사공을 생각해요. 그는 진저리를 쳤고 마음속 깊은 곳에 쓰라린 고통을 품은 채 달아나 버렸다.
그는 열병에 걸린 듯 급히 방황하며 또 다른 존재를 찾아 헤맸다. 자신 이전에는 그 누구의 것도 아니었던 순결하고 고귀한 존재를 찾고자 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찾아냈다. 그녀는 처녀처럼 순결했고 비할 데 없이 달콤하고 진실했다. 그녀는 그를 사랑했고 그는 그녀를 유혹했다. 봄의 향기와 사랑이 가득한 밤이었다. 소녀는 그의 입술에 매달려 있었고 그는 이 입술이 자신의 첫 키스 이전에 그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음을 느꼈다. 그는 그녀에게도 물었다. 사랑하는 나의 아가씨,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그러자 그녀는 몽환적인 눈으로 그의 모습 너머를 응시하며 말했다. 아, 지난 여름 어느 어스름한 저녁, 푸른 초원에서 함께 놀았던 갈색 머리 청년이 생각나요. 그에게 정말 입 맞추고 싶었어요. 그는 그녀의 품에서 벗어나 돌아보지도 않고 그녀를 떠났다. 이제 그는 다시 방랑의 길에 올랐다. 진정한 행복을 얻기 위해 반드시 찾아내야만 하는 또 다른 기적의 묘약을 구하기 위해서였다. 그리고 그는 마침내 가장 훌륭하고도 축복받은 약을 찾아냈다. 그 약 한 방울이 여인의 입술에 닿으면 그녀는 이전에 겪었던 모든 일을 단번에 잊게 되었다. 그녀의 가슴에 기댄 남자는 그녀에게 있어 오직 하나뿐인 최초의 남자가 되는 것이었다. 오, 이제야 비로소 환희 속에서 사랑할 수 있었다. 더 이상 고통은 없었다. 다른 남자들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제 그는 남편을 더 이상 기억하지 못하는 아내들, 심지어 마지막 연인을 잊어버린 여인들을 소유했다. 그는 유혹자를 기억하지 못하게 된 타락한 여인들의 품에서 즐거워했고 거리의 매춘부들을 데려와 자신의 키스로 다시 순결하게 만들었으며 그녀들은 알지 못했던 새로운 황홀경 속에서 웃고 광분했다. 그는 도처에서 마주하는 이 인위적인 순결함에 완전히 취해버렸다. 가장 천박한 여인에게서조차 가장 순결한 여인에게서도 얻지 못한 것을 느꼈다. 그는 유일한 존재였고 바로 그 자신이었다. 그는 교만해졌다. 그 누구에게도 허락되지 않았던 것이 그에게 주어졌다.
우리 같은 불행한 자들처럼 다른 이들의 키스를 지워내기 위해 입맞출 필요도, 다른 이들의 꿈을 쫓아낼 필요도 없었다. 추억의 탄식 소리가 사랑의 깊은 숨결 속에 섞여드는 일도 없었다. 그리하여 그는 질투를 모르는 순진한 자들 곁에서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남자가 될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결코 어떤 여인에게도 자신의 비밀을 발설하지 않았다. 다른 이들이 그를 위해 잊혔듯 자신 또한 잊힐 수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타오르는 듯한 슬픔이 그를 덮쳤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완전히 행복하지 않았다. 여인들의 모든 현재와 과거는 그의 소유였으나 미래만은 다스릴 수 없었기 때문이다. 물론 그녀들은 모두 영원히 당신의 것이 되겠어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것은 모든 여인이 하는 말이었고 오늘 기억에서 사라진 그 남자들에게도 그녀들이 속삭였던 말이었다. 그는 다시금 방랑을 시작해 찾고 또 찾았다. 다시 동방의 숲속을 헤매며 마지막이자 가장 큰 행복을 줄 묘약을 찾아 헤맸다. 자신 이후에는 그 누구도 다시 사랑하지 않게 되리라는 확신을 주는 묘약을. 며칠 밤낮을 헤맨 끝에 마침내 그는 숲속 깊이 숨겨져 있어 오직 그의 눈에만 보이는 희귀한 꽃을 발견했다. 그 즙 속에는 기적이 잠들어 있었다. 그는 그 어느 때보다 기쁨에 차서 고향으로 서둘러 돌아갔다. 그곳에는 봄처럼 고결하고 아름다운 소녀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마음은 이전에 그 누구에게보다 뜨겁게 그녀에게 사로잡혀 있었다. 아, 그녀를 위해 그는 먼 길을 떠났던 것이다. 그녀야말로 평생 자신의 것이라 부르고 싶은 존재였기에 그 누구보다 온전히 자신의 소유여야만 했다. 어느 침침한 가을 아침, 거리에서 그녀를 처음 보았을 때부터 그는 매료되었다. 그가 가졌던 그 어떤 여인보다도 강렬하게 그녀의 과거를 모두 알고 싶다는 욕망이 그를 괴롭혔다. 그리하여 그는 그녀에게 첫 번째 묘약을 주었다. 이제 그녀는 조잘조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들을 이야기가 많았고 그는 분노의 눈물을 머금은 채 경청했다. 그녀는 젊은 청년들, 거친 곱슬머리의 시인들, 우아한 귀족들, 백발의 남봉꾼들에게 내키는 대로 자신을 내맡겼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는 미칠 것만 같았고 도저히 견딜 수 없었다.
고통으로 울부짖고 싶었다. 그는 서둘러 그녀에게 모든 것을 잊게 하는 두 번째 묘약을 주었다. 이제야 그는 들을 수 있었다. 태초부터 오직 그만을, 오직 그만을 사랑해 왔노라고. 그녀를 품에 안고 취하게 만드는 남자는 오직 그뿐이라고. 온 세상에 단 한 사람, 그뿐이라고. 그녀는 몸도 영혼도 그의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만족하지 못했다. 그녀의 미래도 갖고 싶었다. 그리하여 그는 완벽한 행복을 위해 세 번째 묘약이 필요했다. 그가 돌아왔을 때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듯한 기쁨으로 가득 찬 재회가 이루어졌다. 그녀는 뜨거운 갈망으로 그를 기다려왔으며 다시 그의 품에 안기자 지극한 기쁨 속에서 녹아내릴 듯했다. 밤이 되어 그녀가 잠든 사이 그는 떨리는 손으로 여행에서 가져온 작은 병을 꺼냈다. 마지막 키스로 여전히 젖어있는 그녀의 열린 입술 위에 천천히 두 방울을 떨어뜨렸다. 그리고 해방의 한숨을 내쉬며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이제 당신은 영원히 나의 것이며 나 이후에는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으리라. 이제야 비로소 당신은 온전히 나의 것이다. 두 방울의 액체가 그녀의 붉은 입술 위로 천천히 스며들었다. 그는 꼼짝도 않고 잠든 그녀의 머리맡에 앉아 그녀의 머릿결 사이로 감도는 향기를 들이마셨다. 아침이 왔다. 그러나 사랑스러운 소녀는 깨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그가 몸을 굽혀 창백한 입술에 키스했을 때 오한이 그를 덮쳤다. 그 입술은 서늘했다. 너무나 기이할 정도로 차가웠다. 그 달콤한 소녀는 그 이후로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게 되었다. 그녀는 죽어 있었던 것이다. 작품 해설. 이 작품은 인간의 병적인 독점욕과 그 끝에 놓인 허무를 정신분석학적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잔혹한 이야기입니다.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타인의 내면을 완벽히 소유하려는 망상이 어떻게 파멸로 이르는지를 서늘하게 묘사합니다.
작품 속 세 가지 묘약은 인간 욕망의 단계적 진화를 상징합니다. 과거의 진실을 캐묻는 첫 번째 약은 질투를, 과거를 지워버리는 두 번째 약은 인위적 순결에 대한 집착을, 그리고 미래를 박제하려는 세 번째 약은 완전한 통제를 의미합니다. 주인공은 연인의 과거를 견디지 못하고 망각을 강요하지만 그가 진정 원한 것은 살아있는 주체가 아니라 자신의 환상에 맞춰진 인형이었습니다. 결국 미래를 소유하려던 시도가 죽음으로 귀결되는 결말은 강렬한 역설을 남깁니다. 타인의 시간과 의지를 완전히 장악하려는 순간 사랑의 대상은 생명력을 잃고 파괴된다는 실존적 경고입니다. 작가는 묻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진정 타인 그 자체입니까? 아니면 내 욕망이 투사된 그림자입니까? 이 짧은 이야기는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 자행되는 소유욕의 폭력성을 날카롭게 고발하고 있습니다.